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15장 33절부터 16장 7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열왕기상 15장 33절부터 16장 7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유다의 아사왕 셋째 해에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가 디르사에서 모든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24년 동안 다스리니라. 바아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죄한 죄 중에 행하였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니의 아들 예후에게 임하여 바아사를 꾸짖어 이르시되, 내가 너를 티끌에서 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 위에 주권자가 되게 하였거늘 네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하여 그들의 죄로 나를 노엽게 하였은즉 내가 너 바아사와 네 집을 쓸어버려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같이 되게 하리니 바아사에게 속한 자가 성읍에서 죽은 개가 먹고 그에게 속한 자가 들에서 죽은즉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 하셨더라. 바아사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권세는 이스라엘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바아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디르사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엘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니의 아들 선지자 예후에게도 임하사 바아사와 그의 집을 꾸짖으심은 그가 여로보암의 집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모든 악을 행하며 그의 손의 행위로 여호와를 노엽게 하였으며 또 그의 집을 쳤음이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페이스메이커로 한번 정해봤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아마도 제가 생각하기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향하신 비전과 두 번째는 운명의 파트너를 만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비전은 사실 일평생 이루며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두 번째 운명의 파트너, 무조건 이 사람이다, 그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는 파트너를 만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닌가 합니다. 근데 또 다시 생각해보면 별다지 또 중요하지 않은 것 같기도 해요. 우리의 믿음은 너무나도 연약하기 때문에 그렇죠. 저는 일전에 사람을 믿지 않는다고 말한 적이 있는데요. 그 사람이 믿는 하나님을 보고 그 사람이 따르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는다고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사람의 것은 연약하고 언제든 쉽게 무너지고 부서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거룩한 뜻과 비전을, 그리고 내 삶에서 내가 주인 되는 삶이 아닌 하나님이 온전한 주인이 되셔서 우리에게 허락된 믿음의 여정을 잘 마치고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첫 번째는 주님께로 달려야 한다입니다. 이스라엘인 여로보암의 때부터 역대 왕들의 기록이 아주 가관인데요. 기록들을 잘 살펴보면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문구들이 있습니다. 열왕기상 13장 33절 읽겠습니다. 여로보암이 이 일 후에도 그의 악한 길에서 떠나 돌이키지 아니하고 다시 일반 백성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되 누구든지 자원하면 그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았으므로. 아멘. 처음에 하나님의 뜻으로 기름 부음 받았던 왕 여로보암은 이제 없습니다. 자신의 마음대로 분향하고 구별된 제사장도 세우지 않고 죄를 짓는 제멋대로의 왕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 일로 인해 여로보암의 집은 땅 위에 끊어져 멸망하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15장 26절에서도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이 왕이 되었는데 그 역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고 아버지의 길로 가며 죄를 행했다고 기록되어 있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도 아주 뼈대 있게 바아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새벽 설교 말씀을 들었듯이 바아사는 나답을 심판하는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었는데 그 역시 여전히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된 자신의 비전은 전혀 관계없이 왕이라는 권력이 생기자 교만해지며 악의 길로 들어섰다라는 것입니다. 16장 2절 말씀에서 나타나듯이 그는 하나님이 주신 주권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기보다는 하나님을 노엽게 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행위를 역대 왕들처럼 지속했던 것입니다. 이후에 우리가 살펴볼 왕들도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했으나 너무 많아서 일일이 열거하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그래도 나 정도면 괜찮게 살고 있는 것 아닌가 하는 착각을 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저희 은사님이 성경책을 바닥에 퍽 집어 던지시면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도 수업 중이에요. 아니, 목사님이, 그리고 무엇보다도 성경을 소중히 연구해야 하는 사람이, 교수라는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성경을 집어 던질 수 있는가, 그런 의문이 들었어요.
이윽고 교수님은 수업을 듣는 모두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이 성경책을 던짐으로 인해서 마음이 어려운 사람들 다시 생각해 보길 바란다. 이 안에 있는 것은 진리의 말씀이지, 이 안에 있는 것이 진리의 말씀이지, 이 종이 쪼가리, 이 레자 가죽이 중요한 게 아니다. 여러분이 신성시하고 있는 것이 말씀인지 혹은 이 성경책인지 혹은 십자가와 같은 기타 성구인지 잘 한번 생각해봐라. 그 말은 아직도 제게 충격으로 남아 있습니다. 가만히 보면 우리에게 어느 순간 어떤 때는 십자가가 그리고 성경책이 우상이 될 때가 있습니다. 저 나무는 우리에게 그저 그리스도 예수의 심볼, 그러니까 상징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데 마치 그 십자가가 우리를 지켜줄 것처럼 그 십자가를 붙들고 있으면, 십자가를 내 품에 목걸이로 가지고 있으면 마치 병이 나을 것처럼 생각하는 일부 신자들이, 성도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좋은 성경책을 가지고 다니면서, 비싼 가죽에 포장된 성경책을 가지고 다니면서 정작 제대로 된 진리는 우리 마음속에 새기지 못하고 애먼 우상들의 형태만 많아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계속해서 문제되는 이스라엘 왕들의 산당과 분향드리는 문제는 맨 처음 여로보암이 계획했을 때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맞는데 정치적인 어려움이 있으니 그곳에 내려가서 계속 예배를 드릴 수 없으니 여기서라도 우리 함께 주님께 예배드리자라는 취지로 세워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가면 갈수록 이상하게 이 산당에 집착하게 되고 보이는 것을 쫓게 되고 이제는 하다 하다 출애굽기에서 그렇게 하나님이 가증스럽게 여기셨던 금송아지까지 만들게 되는 지경에 이릅니다. 이스라엘은 그랬겠지만 나는 아니야. 우리는 아니야. 우리는 금송아지를 만든 적도 없고 이방신 앞에서 제사한 적도 없는 걸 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요, 잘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우리가 정말 우상이 없을까요? 우리한테 금송아지가 없을까요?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가 우상이 된 적은 없나요? 우리의 사랑하는 직장이 혹은 물건이 혹은 나의 명예가 혹은 내가 사랑하는 배우자가 우상이 된 적이 없나요? 정말 없을까요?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찬양 가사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예수는 내 힘이요 나의 기쁨 내 참소망 그 이름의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예수는 내 힘이요 나의 기쁨 내 참소망 그 이름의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높임을 받으소서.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우리 삶의 이유는 그 무엇보다도 다른 거 다 제쳐주고 예수님이어야 합니다. 우리 삶에서 우리가 달려가야 할 길은 우리의 부귀영화와 우리의 명예와 우리의 안위함을 위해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순전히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이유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가만 보면 기도할 때 예수 그리스도가 이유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 충만해야 하는 우리 신앙인의 모습의 본질을 접어두고 마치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기도 제목을 들어주셔야 되는 것처럼 기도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자녀가 잘 먹고 잘 살아야 됩니다. 왜죠? 왜 자녀가 잘 먹고 잘 살아야 합니까? 그 자녀가 하나님의 뜻과 비전을 달려가는 게 중요한 건 아닙니까? 하나님, 제가 건강해야 됩니다. 왜 건강하셔야 되죠? 내가 하나님 뜻 가운데 있어서 그 하나님 뜻 가운데 달려갈 때 어떤 부족함도 없이 온전히 달려가기 위해서 내가 건강해야 됩니다. 이런 기도 제목이 나와야 되는데, 나는 무조건, 우리 가족은 무조건, 내가 아는 사람은 무조건 잘 먹고 잘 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잘 먹고 잘 사는 기도가 응답되지 않으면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하나님을 떠납니다. 여러분, 신앙의 본질은 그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날 위해 돌아가신 것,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영영 썩어 불타는 그곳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우리를 아무 값없이 사셔서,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셔서 우리를 영생복락 누리는 천국 가게 하시는 거, 그 키를 주신 거, 그게 은혜고 그것이 구원입니다. 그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영원한 복입니다. 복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떤 복을 바라고 있습니까? 잘 먹고 잘 사는 것, 아프지 않은 것, 이런 것들을 바라고 있지 않습니까? 순전히 그리스도 말고는 이유가 없어야 합니다. 우리 삶에서 예수님께 가는 것을 끊어내고 오직 주님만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두 번째는 페이스메이커인데요. 2012년 개봉한 페이스메이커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2012년이면 다들 좀 정정하셨을 때인가요? 저는 고등학생이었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예. 당시 저를 가르쳐 주신 전도사님이 보여주셔서 함께 그 영화를 봤었는데요. 전개나 개연성이 사실 좀 부족하다고 평론가들이 말하는 영화인데 저는 당시에 굉장히 재밌게 봤습니다. 무슨 내용이냐면 평생 마라톤이 42.195km잖아요. 그러니까 간단히 말해서 42km를 달려야 하는 스포츠가 마라톤인데 평생 30km까지만 뛰어주고 자신은 완주를 하지 않는 주인공 주민호가 처음으로 42.195km를 완주하기 위한 여정을 그리는 영화입니다.
그는 다른 선수들이 30km까지 페이스를 잘 유지해서 안전한 마라톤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페이스 메이커였습니다. 나쁘게 말하면 반쪽짜리 마라토너죠. 그런데 마라톤 선수들에게는 이 페이스 메이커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 스스로 페이스를 조절해서 다른 상대 선수들을 오버페이스를 유도시켜서 자신이 도와주고 있는, 그러니까 다른 선수들의 오버페이스를 유도해서 자신의 레이스를 펼쳐나가면 좋겠지만 42km라는 그 거리가 뛰기 어려운 숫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페이스 메이커를 고용해서 페이스 메이커가 이 자신이 밀어주는 선수, 그러니까 자신이 도와주는 선수가 30km까지 완주를 잘 할 수 있게끔 다른 선수들을 계속해서 흔들어 놓는 역할인 거예요. 그래서 다른 선수들에게 굉장히 치명적인 체력적인 부담을 주게 되는 것이죠. 42.195km 같은 목표가 아니라 이제 마라톤은요 42.195km의 승부가 나는 게 아니라고 합니다. 보통 30km에서 결승점에서 우승자가 나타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페이스메이커들은 30km까지 자신의 모든 것을 다해 자신이 도우는 선수가 안전하게 페이스를 조절할 수 있도록 도웁니다. 보통 이런 선수들이 스타 플레이어가 되고 그 스타 플레이어를 위해 희생되고 스타 플레이어가 은퇴한 시점에 자신이 스타 플레이어가 되는 경우가 종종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만약 이 페이스메이커가 없다면 42.195km를 뛰기 위해서, 그리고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해서 어느 반환점에서 속도를 내고 어떤 포인트에서 혹은 조절 혹은 유지를 해야 하는 지시가 없이 순전히 혼자만 달리고 있다면, 혼자 모든 것을 감당해야 한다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얼마나 외롭겠어요? 여러분, 우리 인생을 보통 마라톤에 많이 비유들 하지 않습니까? 그 인생에서 평생을 혼자 사는 사람들은 얼마나 외로울까요? 아무와도 관계하지 않고 인생에 반려도 필요 없다고 하고 부모님과도 단절된 삶을 산다고 한다면 그 사람이, 그 한 개인이 개인으로서 사회 혹은 그 스스로의 개인적인 삶에서도 편하고 안정된 삶을 누리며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의 페이스메이커는 누구입니까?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4절까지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 말씀은 하나님이셨다. 그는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모든 것이 그로 말미암아 생겨났으니 그가 없이 생겨난 것은 하나도 없다. 그의 안에서 생겨난 것은 생명이었으니 그 생명은 모든 사람의 빛이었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태초부터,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시간이라는 개념을 만들고 날을 세기 이전부터 주님은 계셨고 주님은 하나님과 함께 하시며 모든 것을 창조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생겨난 것은 생명이자 모든 사람의 빛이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혼자 있는 것이 아닙니다. 혼자 있는 것 같아 보여도 여전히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한 번도 우리를 떠난 적이 없으십니다. 오히려 우리 스스로 우상을 만들고 주님을 등한시하고 주님을 떠난 것이 바로 우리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뜻대로 살지 않으면서 그리스도의 마음을 알면서도 외면하고 내 뜻을 고집하다가 우기다가 하나님을 찾고 다시 죄를 짓기를, 다시 주님을 찾고 그러기를 반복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만일 바아사 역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지 못했는데 만일 그가 예후의 말을 듣고 돌이켰다면, 그가 진심으로 자신의 악행에 대해 하나님을 분노케 한 일에 대해 무릎 꿇고 고백했다면 하나님이 여전히 심판하시며 그 집을 몰락시키셨을까요? 제가 감히 하나님의 계획을 다 알 수 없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아사가 회개하고 죄악에서 돌이켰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분명 그를 용서하셨을 겁니다. 하나님은 그를 품어주시고 다시 원하시는 비전과 꿈을 그에게 보여주셨으리라 확신합니다. 7절에서는 분명히 주께서 예언자 예후를 시켜서 바아사와 그의 가문에게 말씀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슨 뜻이죠? 하나님이 기회를 주셨고 돌이킬 기회가 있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돌이키라고 할 때 돌이킬 수 있는 용기가 우리에게 있길 소망합니다. 여기에서도 히브리어 슈브가 적용되죠. 히브리어 슈브는 무슨 뜻이냐면요, 가던 길을 돌이킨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뜻이 그냥 어떻게 옆으로 좌우가 아니라 180도, 완전히 가던 길에서 180도 돌아서 완전히 다른 길로 가는 것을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전까지 가던 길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길을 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그동안에는 죄악된 길로 갔을지 몰라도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 하나님께서 돌이키시라는 신호를 주셨을 때 우리가 완전히 돌이킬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 용기는 무엇이냐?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길을 잘못 살았다고 다시 내려놓는 것, 나의 생각, 나의 계획이 틀렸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 용기가 왜 필요하냐면요, 사실 모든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틀렸다라는 것을 인정하기 어려워합니다. 사업 실패한 사업가들이 왜 다시 사업을 하고 왜 다시 그 사업을 통해서 재기를 하려고 하겠습니까? 내가 실패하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나는 보통 인간들은요, 본인이 넘어진 것, 실패한 것을 인정하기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 결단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셨을 때, 말씀하셨을 때 그 말씀을 온전히 받고 순종할 수 있는 용기, 내가 틀렸다, 하나님이 맞다, 하나님께 이제 순종하겠다라고 고백하고 결단할 수 있는 그 용기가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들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소망이 우리에게 떠나지 않고 오직 주의 뜻으로 우리의 갈 바를 확실히 알고 달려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정리하려고 합니다. 그렇게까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없을 것 같긴 한데, 혹시 예수님은 하늘에 계시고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는데 우리는 누구와 동행하냐라고 묻는 분이 계시다면 우리에게는 성령께서 또 동행하고 계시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20장 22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아멘. 우리 안에 이미 우리의 인생을 여정, 우리와 함께 인생의 여정을 동행하시는 페이스메이커 성령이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죄사함의 은혜를 알게 하십니다. 우리는 죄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고 죄를 분별할 수 있습니다. 성령의 음성을 듣고 행할 때 분명히 우리는 죄 가운데서 벗어나 그리스도를 찾고 그리스도의 뜻이 우리 삶의 지표가 되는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 있는 성령의 음성을 듣지 않고 내 뜻이 앞설 때, 내 생각이 주가 될 때 우리는 타락의 길로, 죄악의 길로 들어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사야 53장 6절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갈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이사야서의 통찰이 얼마나 깊은지요. 양은요, 눈이 좋지 않다고 해요. 그리고 고집도 아주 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목자 없이 양을 풀어두면 어떻게 될까요? 열이면 열, 백이면 백, 모두 낭떠러지로 치달린다고 합니다. 그만큼 눈도 좋지 않고, 눈이 좋지 않으니까 앞에 양, 앞에 친구 양의 궁둥이를 보고 가다가 아무 생각 없이 따라가다가 낭떠러지인 줄도 모르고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모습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습니까? 바로 우리가 그런 모습이지 않습니까? 죄악의 타성에 젖어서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이 죄악인지 아닌지 구별도 하지 못하고 오히려 큰 소리치며 여기가 빠른 길이라고, 내가 가는 길이 맞는 길이라고 나를 자신할 때 우린 어쩌면 낭떠러지에 떨어지고 있는 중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낭떠러지에 떨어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보는 것입니다. 성령의 음성을 듣고 다시 나를 내려놓고 주님을 끌어안는 것입니다. 그럼 떨어지는 우리를 주님이 반드시 구해주시리라 믿습니다. 실컷 두들겨 맞고 연고 바르고 수술하고 회복하는 것보다 안 맞고 연고 바르지 않고 수술 안 하면 좋은 것 아닙니까? 우리 어르신들 수술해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요. 무릎 수술은요, 최대한, 아주 최대한 버틸 수 있을 때까지 버텨가지고 그 다음에 수술하라고 해요. 이 무릎은요, 한번 나가면 다시 재생할 수 없는 뼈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가 인공관절을 넣고 또 줄기세포를 넣던지 또 다른 치료를 해야 되는데요. 그 치료가 너무나도 고통스럽기도 하고요. 그것을 다시 해도 내가 원래 가지고 있던 무릎뼈보다 제 기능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최대한, 아주 최대한 미룰 수 있을 만큼 밀어서 그 다음에 수술하라고 하더라고요. 저희 할머님도 무릎 양쪽을 두 번이나 수술하셨거든요. 근데 이제 한 번 수술하고 나시니까 그 다음 쪽 수술은 미루질 않는 거예요. 의사도 그렇고 환자 본인도, 할머니 본인도 미루질 않더라고요. 난 당장 수술을 받아야 되겠다. 왜요? 근데 지금 이 고통을 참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왕이면 우리가 수술할 거 수술하지 않고 최대한 내 걸로 버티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 잘 활용하면서 내 안에 있는 내주하시는 성령의 음성 듣고 그 음성을 찾아서 목자가 이끄는 그대로 살면 우리의 삶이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고민과 계획과 그 모든 설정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그저 뭐 하는 사람들이죠? 목자가 양치는 그대로 따라가는 사람들이죠. 우리의 인생은 우리의 것입니까? 그렇다면 유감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성공한 사람들 많이 못 봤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것이 아니라 영원하신 우리 모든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의 것이라고 믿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삶을 살 때 그 사람들의 얼굴은요, 늘 미소가 가득합니다. 그 사람이 부유해서, 그 사람의 자녀들이 엄청 잘 돼서, 그 사람의 고민거리가 없어서가 아니라 그 사람의 모든 고민거리와 근심이 내 것이 아니라 이미 나는 하나님께 맡겼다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는 근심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얼굴에도 그런 미소가 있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확신에 찬 그 눈빛, 확신에 찬 그 미소, 내가 달려갈 길이 어디인지 분명히 알고 있는 그 확신에 찬 눈빛과 미소로 오늘을 살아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바 페이스메이커 되신 성령께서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우리가 힘들지 않게 어느 곳에서 속도를 내야 하는지, 어느 곳에서 조절해야 되는지, 어느 곳에서 더욱더 낙심하지 말아야 하는지 성령께서 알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이후에 기도하실 때 성령의 음성을 부르짖고요, 성령의 음성을 사모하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동행하시는 그 성령과 나도 함께 하길 원한다, 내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으로 바로 서길 원한다, 함께 고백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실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돈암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페이스메이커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또 성령 하나님을 배웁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 함께 나눈 것처럼 우리는 여전히 부족하고 갈 바를 알지 못하나 죄악의 길로 빠져드나 우리가 성령 하나님과 함께라면 우리의 부귀영화를 위해 달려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신 뜻, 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향하신 그 뜻을 향하여 귀하게 순전히 바치고 무릎 꿇고 하나님의 길로 달려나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돈암동 성도님 되기를 결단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결단하고 나아갈 때 부르짖는 자의 부르짖음을 외면하지 마시고 아파하는 자의 아파하는 신음소리를 외면하지 마시고 우리의 기도소리를 들으셔서 아버지 성령으로 함께 동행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갈 바를 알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길을 잃어버렸을 때가 있습니다. 아버지 그 길 가운데에서 아버지 낭떠러지에 떨어지고 있는 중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못할 때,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만 같을 때 솟아날 구멍이 있사오니 주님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가 꼭 붙잡고 나아가겠습니다. 성령으로 주님이 우리를 위해 돌아가셨던 것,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그 사실 보증되시는 그 성령을 온전히 의지하고 나아가겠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부요해서 웃는 것이 아니요, 고민, 근심, 걱정이 없어서 웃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탁하고 맡겼기 때문에 나는 이제 우리는 더 이상 그 문제에 대해 근심하고 낙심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 얼굴에 확신에 찬 눈빛과 또 미소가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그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오니 아버지 부르짖는 자의 소망을 들어주시고 그 소망을 우리에게 완전히 놀라운 역사로 나타내 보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뜻을 따라갑니다. 완전히 주님께 신뢰합니다. 우리 모든 뜻을 내려놓고 주님만을 온전히 기도하며 기대하며 나아가오니 우리에게 나타나실 성령의 능력으로 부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렇게 주님께서 부으신 성령의 능력으로 또 참 평안과 회복으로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의 달려갈 길을 알려주셔서 우리가 순전한 그 길로, 다른 길로, 딴 길로 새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로 곧바로 뛰어 달려 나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돈암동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